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세븐틴 영상을 통해 마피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되게 웃기다.
예.
좋아요. 와우.
네, 시민인 친구들은 제가 따로 그 문자를 안 보낼 거고요.
네.
어, 마피아인 친구들, 경찰, 의사까지 제가 따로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피아는 마피아 방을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우와해.
지금 보내는 제가 마피아는 마피아, 의사는 의사 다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야, 이걸 랜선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약간 새롭네.
네.
나는 요리사.
마피아 없지 마라.
저 잠시 과자 좀 가져올게요.
나, 나 목사.
아니, 이거는 정석으로 가겠습니다. 네네, 정석으로 갈게요.
여기 약사 없지?
아, 없어요, 없어요. 배트맨 이런 거 없어요. 네, 제가 지금 이제 직업들을 다 보냈고요.
해주세요.
지금 모두 핸드폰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야, 민규 죽입시다.
민규 죽이자.
민규가 너무 시작부터 웃네요, 그냥.
민규. 있어 지금.
일단 민규 필요하네요.
민규 죽입시다. 민규 죽입시다.
와, 기분 진짜 나쁘다. 카메라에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기분 나쁜데.
야, 민규 죽입시다.
민규 죽어 민규.
자, 반론, 반론하실 건가요? 아니면 그냥 죽으실 건가요?
저는 마피아 아니지만 직업이 있어요.
죽을까요?
안 죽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 직업 가수.
오케이, 죽.
어,
너 직업 뭔데?
너 직업 마피아.
경찰이나 그 뭐냐 마피아가 나를 제일 빨리 죽일 직업이야.
그럼 죽어.
마피아라고?
뭐, 그 다른 다 그렇지.
자, 믿어볼까요? 우리, 우리 한번 민규를 믿어볼까요, 여러분?
죽여.
그래, 민규 믿어주자.
네.
그래요.
에스쿱스 죽입시다, 에스쿱스.
야,
오케이.
마음에 안 들어요, 저 사람. 마음에 안 듭니다.
오케이. 에스쿱스 누워 있는 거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요, 왜 누워있죠?
야, 승관아, 너 웃는 게 어색하다.
웃기다.
어, 야, 무슨 순간 어색한데?
너 진짜 어색해.
야, 순간 너무 어색한데?
너 웃는 거 진짜 어색해.
야, 이거 아이폰은 얼굴이 제대로 안 보여서 못 보겠어.
버논이 번지점프 하는데? 스카이다이빙 하는 거야?
말할 수가 없어.
야, 그래서 마피아 할 거야, 이렇게 놀 거야.
과해 죽이고 싶어.
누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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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관이 형 이제 배경화면이 Your Choice잖아. 우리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승관이 가자.
어,
어.
승관 가자.
아, 널, 널 선택할게.
오케이, 그러면은 승관이의 반론 시간 갖도록 해볼까요?
선택. 그럴까요?
나 진짜 죽이게?
어.
어.
아직 오 분이 안 돼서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진짜 바보들.
아, 어.
야, 바보라 했어. 죽이자.
자, Your, Your Choice 선택하겠습니다.
Your choice.
열이 받는다는 거야.
여러분
빨리 진행해.
호시야.
죽을 거야.
호시야,
어.
호시 어딨어?
너는 뭐이길래 가만히 있냐?
호시랑 민규 죽이자.
그래?
왜? 난 왜 끼는 거야?
야, 여기서, 야, 깔끔하게 야 죽으면 줌 나가.
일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일 분. 깔끔하게 죽으면 좀 나가.
나가 죽으면 나가.
아니면 오케이.
나 마피아야.
나 마피아야.
마피아.
나도 마피아인데. 나도 마피아야.
몇 분에 몇 분에 마피아 딱 결정해서 죽여야 된다고?
그래서 누구 죽일까?
오십오 분이요. 지금 한 이십 초 남은 것 같아요.
나 이유지 이유지 마음에 안 들어.
야, 호시 진짜.
저 하늘에 내 하늘에 저거 뭐야?
그럼 도겸이 도겸이 도겸이.
하늘에 저거.
우아해.
와, 버논이 뭐야? 근데 오늘 좀 도겸이가 말이 많네.
아, 지금 도겸이로 오십오 분에 몰려갔습니다.
도겸아. 도겸아, 아야, 윤정아 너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도겸이 아니다.
도겸이의 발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아,
난 민규.
맞아, 맞아.
지금 오십일 분이야.
오십오 분인데 지금?
난 민규.
오십일 분인데. 내 컴퓨터 오십일 분인데?
나도 오십일
어, 뭐야?
민규.
넌 삼분의 일 특하니?
민규.
아, 오십이 분에 다시 이 오십이 분으로 할게요.
오십일 분이야.
제
야,
뭐야?
컴퓨터가 시간이 이상해요.
아니, 나는 돌아가는 우지.
아, 아니에요.
오케이, 우지.
우지 우지. 저 하늘이 마음에 안 듭니다.
우아해.
와해.
오케이, 우지의 반론 듣겠습니다.
야, 우지 웃기다.
저요? 모르겠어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오십이 분이다.
우지다.
오케이, 다들 손을 내밀어 주시고요.
뭐에 버논이야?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우아해.
우아해.
어,
우아해.
어, 민규는 뭐야?
유지해 유지.
아, 그럼 죽었습니다. 밤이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선량한 시민 지훈이가 죽었습니다.
아,
우지 형 주면서 나가?
아, 너무나
야 잘 가.
와, 나갔어. 와, 나갔어. 야, 이거 재밌다.
진짜.
죽으면 나가는 거 재밌다.
다들- 다들 밤이 찾아왔습니다.
형, 죽을 때 이렇게 나가면 안 돼?
야 휴대폰 볼 시간이 있어야 돼. 휴대폰 볼 시간.
어, 다들 이제 핸드폰을 봐주시고요.
저거 너무
마피아는 저-
진아 고마워.
아 진짜 웃겨.
다 조용해. 마, 마피아는 죽일 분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도겸아 뭐 열심히 모른다.
쉽게 생겼다.
문준이 이도겸.
형, 형 감이 진짜 똑같이 안 좋네요.
나는 나, 나는 사 편까지 내내 너만 의심할 거야. 한 번은 걸리겠지.
야, 버논아 아직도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어?
나도 문준이.
I'm the mafia.
나- 나 엄지밖에 없어.
디노야.
난 안 되는데?
너는 그것도 안 되냐?
난 왜 안 되냐? 다시 해볼게.
버논 손가락 어딨어?
그러니까 나 엄지밖에 없어.
비디오를 중지를 풀어.
아, 안 돼.
오케이.
누가 죽었어?
날이 밝았습니다. 선량한 시민 에스쿱스가 죽었습니다.
안녕.
에스쿱스 잘 가.
잘가.
안녕. 야, 부럽다.
야, 마지막에 살아남는 놈 누굴까? 궁금하다.
아, 너무 웃기네 이거.
마지막에 살아남는 사람 패자 아니야?
죽였어요?
잠깐만.
패자?
형, 나 한마디만 한마디만.
어이가 없네.
민규야, 재밌지? <laughs> 이제 갈 때가 됐다던.
야, 사냥개 나왔다, 사냥개.
너 뭐냐?
나 자연 속의 디노다 왜?
나는 자연이다.
아 진짜 민규 약간 민규 형 약간 감 왔는데 지금 약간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이렇게 슬슬 한 명씩 보내는 게 약간 민규 형 스타일이긴 하거든. 남 위해 주는 척 하다가 이렇게 결국에는 보내버리는.
그리고- 그리고 또 배경이 배경이 꼴사나워.
배경이 꼴사나.
야, 배경 뭐냐 저거 뭐야 저거?
이럴 수
아이패드 사진 많이 없어.
네, 오십육 분에 다음 몰려나가는 마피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 얼굴이 잘 안 보여.
명호 형 정, 명호 형 정지 화면 아니지?
야, 근데 명호를 죽여야 돼. 명호는 무조건 마피아야.
야 잠깐만 문준이 이상한데?
너 쿱스랑 똑같이 감이 안 좋네.
아니 문준이 되게 이상한데?
그러니까 아까 전에 쿱스가 준이를 의심했잖아.
어, 문준이 되게 이상한데?
의심하고 나서
아니 우선은 명호는 마피아, 마피아부터 죽이자.
바로 죽었어.
명호부터 죽여.
맞네 맞네.
나 아니야.
뭔지 알지?
문준이 되게 이상한데?
어.
명호 마피아 백 퍼센트야.
너무 완벽해 그 타이밍이.
도겸아, 너랑 민규 똑같이 감이 안 좋네.
난 왜?
얘들아,
문준이 난 왜?
잘가 문준이.
여러분 일 분 남았습니다.
그래 준이 형 가자.
준이 형 가자.
그래. 갈게.
아니지.
쉬고 있을게.
도겸아, 도겸아.
음.
나 믿고 디에잇 가자.
디에잇이야? 근데 뭐 내, 내가 선택한다고 가는 거니?
You are, you are choice.
그래, 뭐 너희 둘이 너희 둘이 다 하려고 해?
아니야, 그냥 첫 번째로 이름 나오는 사람이 마피아 위아래를 할 거예요.
나는 준이 형 같아.
정한이 형 내 목소리 들리지?
들려 들려 호시야.
나도 들려. 들려. 원우 형 누구 같아?
아,
나 나도 준은 아니면 디에이?
너야.
나? 나라고?
호시야 가자. 호시야.
아, 호시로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허를 찌르네 도겸이가.
호시? 갑자기?
호시?
네,
야, 호시 아니야. 호시 아니야.
호시일 수도 있겠다.
반론부터 들을게요.
민규라고.
너라고.
저는
디노 죽여.
호시 형은 아니야. 왜냐면 호시 형이 마피아였으면 재미가 없다는 말을 안 했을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어, 그, 어 그거 맞는 것 같아.
어, 마피아 정한이 형 아니야?
그럼 누구 선택할래요?
버논이 뭐 먹어?
비밀.
디에잇.
디에잇. 오케이, 디에잇으로 가겠습니다.
문준이.
최후의 반론.
난 아니야.
오케이, 디에이치다.
죽어 죽어.
오케이, 다들 올려주시고요.
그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면은 위아래
왜 이렇게 좋아해?
죽어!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셋.
죽여.
아, 밤이 찾아왔습니다. 선량한 시민 디에이치 죽었습니다.
와, 진짜.
시민이었어?
이거 마피아 없네.
아, 마피아 있습니다.
마피아 없어?
있습니다.
마피아 있어?
있어요, 있어요.
마피아 몇 명이야?
온라인 쓰리 이어가는 거 아니죠? 마피아. 막.
마피아 정한이 형 아니야?
오케이.
와, 그럼 대박이다.
진짜 이거 정석, 정석 마피아고요.
대박 소름이다.
지금 마피아 두 명이 있습니다.
디에이치
거짓말.
아, 진짜 민규 형이라니까. 아,
윤정한이랑 못 믿겠는데?
조슈아 민규.
문준이다.
조슈아 민규.
확실해, 확실해.
야, 문준이야. 진짜 문준이야. 진짜 백 퍼센트 문준이.
진짜 문준이야. 나 너무 확실해.
야, 도겸아, 나 안 믿으면 너 후회할 거야.
오케이.
근데 정한이 형
음,
의사 없어?
의사도 있죠.
아, 그러니까 경찰은 왜 없어? 경찰은 왜 확인을 안 해?
아니야?
경찰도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말을 안 해.
없네, 마피아 없네.
마피아 없네.
아, 있어요.
뭐 하는 거야?
야, 윤정한.
아, 참.
저거, 저.
아니, 있, 있다고요.
알았어, 알았어. 진행해볼게요. 진행해볼게요.
정한 형이 사회자 한 게 잘못이다.
맞긴 해.
그러니까. 아.
오케이. 어, 의사, 의사도 지금 보내줬고요.
저- 정한 씨.
미, 그,
진짜요?
야?
마피아도 선택을 해줬고요. 다음 아침이 밝았습니다. 마피아인 호시가 죽지 않았고요. 시민인 <laughs> 호시가 죽었습니다.
아, 저요?
헐.
네, 선량한 시민 호시 씨가 죽었어요.
알가.
와, 얘들아, 안녕. 어,
형, 배경, 배경으로 호랑이한테
정한 씨 혹시
얘들아, 마피아.
먹혀줘.
으아!
정한이 형 혹시 뭐 이번 판에 요정의 날개도 있어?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그런 거 하지 마 진짜.
요정의 날개
약사, 요정에 뭐 날리게 뭐 이런 거 진짜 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지금 여기 보이는 여덟 명 중에 마피아 두 명이 있어요, 여러분.
와.
조슈아, 조슈아.
있다고요? 야, 이 중에 두 명이 있다고?
형, 진짜 민규 형 한번 가면 안 돼, 민규 형.
나 믿고 문준이 한 번만 죽여 죽여줘.
민규 형.
나 문준이.
조슈아, 조슈아 죽여.
진짜 아까 전부터 완전 마피아야.
문준이.
아, 슈, 형, 형, 준영은 아닌 것
야.
관상이 마피아야.
같아.
잠시만.
준영 마피아 할 때 이렇게 말 많지 않아.
잠시만.
야, 승관아, 너 지금 앨범 포카 같아.
아니 번호
야, 버논이 버논이 왜 춤추냐?
만약에 음악 듣고 있어.
너 게임 하고 있니? 번호?
아니, 다 보고 있어.
아, 꼰대
다 보고 있어.
난 지금, 저는 지금요.
나 호시 형 마피아 아닌 거 얘기했잖아.
저는 지금요.
야, 민규야, 너 배경 뭐야?
자, 도겸 씨 말씀하세요.
저는 지금요.
네? 네, 누구 누구죠?
야, 사회자
저는 지금요.
너는 지금요.
원우 씨와 문준희 씨가 의심됩니다.
어.
충격적이네요. 왜 저를 의심하시죠?
당신이 그냥 의심됩니다.
아, 저 그냥 의심되나요?
지금 당신의 지금 그
죄송하지만 죄송하지만 완전히 틀리셨습니다.
저는 저도 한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네.
가세요, 가세요.
저는 도겸 민규 갑니다.
도겸 민규.
당신은 똥촉이야.
<laughs> 그런가요?
지금부터 다시 한 명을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조슈아 민규, 조슈아 민규.
아니야, 디노, 디노가 은근히 잘 물어.
너 정말 물리고 싶니?
야, 나, 나는 버논 아닌 문준희.
민규다.
승관이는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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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민규 형이다.
그래, 민규 형이라니까.
민규 형이다.
난
어.
민규? 민규 민규?
민규 형 지금
김민규.
그래.
오케이, 민규의 최후의 반론을 듣겠습니다, 여러분.
아, 네.
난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답답합니다.
어.
직업이
할 말이 없어?
아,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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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어?
저 경찰이라고요.
야, 누구 확인했어?
오케이, 잘 가.
누구 확인했어?
저요?
누구 확인했어요?
호시 확인하고 디노 확인했어요. 근데 호시는 죽었고 디노는 시민이네요.
디노 아니야?
어.
아, 근데 디노는 아닌 것 같았어.
진짜 경찰이야?
승관아, 승관아 날 좀 믿어주라 제발. 어, 우리 같이 한 세월이 있는데 그래도.
디노야, 오늘 아침에 인터뷰 잘 봤다.
문준이 갑시다, 문준이.
아니, 저기 뭐야. 민규 형이 경찰이구나.
홍조슈아, 홍조슈아.
아, 미안. 음.
진짜 문준이 갑시다, 여러분.
문준이, 가자.
문준이 가자.
문준이. 음.
야, 아까 문준이 죽이자고 할 때 아무도 안 죽이더니.
문준이.
아까 전부터 문준이라고 했어.
오케이, 문준이 최후의 반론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만약에 듣고 나서 시민이었으면 단판 조슈아 죽여주세요.
어, 나만 죽였어요.
조슈아.
하나, 둘, 셋.
안녕.
죽었습니다. 밤이 찾아왔습니다. 선량한 시민 문준이가 죽었습니다.
와.
와. 조슈아다, 조슈아.
뭐야?
은근 재밌는데?
나가주세요.
마피아 없어, 내가 봤을 때.
네, 이렇게 또다시- 또다시 밤이 찾아왔습니다.
도겸아. 도겸 너 시민 맞아?
맞지, 시민.
네, 이제 조용히 해주시고요. 다들 핸드폰을 확인해 주시고 화- 경찰은 확인할 사람을 정해주시고 의사는 살릴 사람을 정해주시고 마피아는 죽일 사람을 보내주세요.
아, 버논이 형 있다.
이거 내 얼굴에 어떻게 겹치지?
지금 문준이 나갔어?
네, 지금 의사, 경찰, 마피아 전부 다 보내주셨고요.
아.
야, 의사 나 살려야 돼 진짜로.
네, 날이 밝았습니다. 선량한 시민 민규가 죽었습니다.
와.
뭐했냐?
좋아요, 좋아요.
민규
형, 우리 마피아 빨리 잡아야 돼.
민규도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의사는?
의사는 민규 형이 살렸어야지. 의사 누구 살린 거야?
버논이 형. 형, 형, 승관이 형, 승관이 형.
나
원우 형, 도겸이 형.
야.
어?
민규 씨는 나가주세요.
야, 민규야, 너 진짜
야, 의사,
슈아
왜, 왜
하면서.
의사 원우 형이다.
버논이 형인 것 같아. 진짜 버논이 형이.
나 아니야.
얘들아 안녕. 난
나 진짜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니야, 슈아형이야, 슈아형이야, 슈아형. 슈아형.
아니 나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때 마피아 없어. 이거 없어. 이거
내 내 말 마피아
있어 있어 있어.
어, 슈아형
요정의 날개, 요정의 날개.
없거나 마피아 없거나 의외로 승관이 어때?
형 승관이 형.
승관이.
무승관?
아니?
이제 와서?
승관이.
야, 이제 와서?
얼굴 보자.
아니 근데 봐봐. 내가 승관이 형.
아니 나만의 생각일 수도 있잖아.
아니.
지금 마피아가 협박하는 거 봐.
아니, 근데 진짜-
승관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
그래.
야 승관이.
형, 형, 버논이 형.
야 그럼 승관이 죽여. 승관이 승관이.
나 아니야.
승관이 죽여.
이도겸이다.
아 나 아니야.
와 이렇게 승관이라 그러니까 달려드는 것 봐.
아니, 나-
제가
아니야 나 진짜 시민이야. 나 진짜 시민이야. 진짜 시민이야.
도겸아, 하지만 너가 말을 잘못한 것 같다.
아니야 진짜 진짜 시민이야.
너가 피곤하다니까.
나, 나, 마- 나를 마피아로 의심하고 죽이는 거면 날 죽이지 마. 나 진짜 시민.
아니 왜냐면 내가 승관이 승관이 어때?
아, 그러니까 아니 너가 피곤해 보여서.
근데 도겸이가 승관이 진짜 승관이 죽여 승관이 죽이자.
아, 근데 그거는 내가 정말 그냥 빨리 죽였으면 해서 죽인 하는 거고 정말 마피아
왜 빨리 죽였으면 하지?
어, 야, 이도겸 잠깐만.
아니야 진짜 마피아 아니라고.
왜 빨리 죽였으면 하지 도겸아?
빨리 끝났으면 했어. 이 뭔가 이 빨리 결과를 알고 싶었어.
음 도겸이 가자.
아, 진짜.
아 정말 한 번 더 믿어줘.
그러면은-
나 시민은 시민이야 진짜. 맹세 맹세.
네, 도겸이의 최후의 변론.
난 진짜 마 진짜 마피아 아니야.
그게-
아 근데 도겸이 진짜 마피아 아닌 것 같긴 하다.
마피아 아니고.
도겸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진짜 아니야.
네, 아닌 것 같아.
음.
오케이 승관이 가자.
야, 마피아 죽을 어?
그 도, 도겸아, 아,
어?
승관이 가자, 승관이.
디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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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의심하는 애가 누구라고?
나는 버논이 형이 계속 의심돼. 아무 말 하지 않고 우리의 반응을 지켜보고 이런 행동들이 약간 좀 미심쩍네.
음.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에서 시민이 한 명만 더 죽으면 혹시 경, 그 마피아가 이기는 건가요?
그치. 그러면은 밤이 되면 마피아가 시민 한 명 죽일 수 있으니까
어. 맞아, 맞아.
여기서 무조건 마피아
맞아, 맞아, 끝나.
끝나네.
여기서 무조건
네,
여기서 잡아야
마피아 죽여야 돼.
여기에서 시민이 죽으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돼.
어,
무조건 마피아 죽여야 돼.
무조건
나
맞아 맞아.
그러면 이기자 이겨보자.
아 잠시만.
그러면. 내가 진짜 피곤 내가 약간 순간 피곤해서 그랬었던 건데 진짜 마피아 아니고 진짜 그냥 승관이 그냥 그냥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랬던 거고 정말 맹세하고 마피아 아니야.
얼굴을 제대로 봐야겠어.
버논이 형 진짜 한번 가볼래?
난 일단 난- 나도 시민. 응.
오케이.
두 순간 너 뭔데?
의사 누구야?
의사 죽었나 봐.
난 의사 의사는 아니고 나 시민이야.
의사 죽었나 봐.
죽었다.
의사 죽었어?
왜냐하면 민규 형이 경찰인 게 밝혀졌는데 민규 형을 살리지 않는 건 말이 안 돼.
어, 그건 그렇지. 그건 맞지.
어,
음.
그건 맞아.
그건 진짜 바보야.
나는 느낌은 사실-
아, 없는 것 같은데.
정한이 형 지금 우리 갖고 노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회자
아, 아니야.
마피아 없는 것 같아.
원우
진짜 제대로 하고 있어 사회자?
어, 너네 마피아가 진짜 잘하는 거야, 바보들아.
나는 원우
승관이 형 뭐라고?
원우 도겸.
나 도겸?
와,
난, 난 무조건 시민이야.
넌 진짜 똥촉이다.
일단.
쟤, 야 부승관아.
그러게. 야, 승관이 똥총이네.
어.
형 진짜 버논이 형 한번 가볼래? 어차피 퍼센테이지가
나 진짜 아니야. <laughs> 나 진짜 아니야.
그러니까 한- 한번 디노, 디노 말 믿어줘?
I'm the mafia.
나 아닌데.
아, 버논이 아니야? 아, 이거 너무, 너무 헷갈리는데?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와, 근데 디노야.
아, 나 슈아 형 같아.
디노야.
슈아?
응?
응.
연기 잘한다.
나 방금 민규 형이 경찰 어.
근데 디노는 민규가 시민이라고 했어.
아, 시민이라고 했어?
잠깐만, 슈아 도겸이야.
아, 슈아 형이야, 슈아 형이야.
아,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laughs> 바보야.
아니야 슈아 형 슈아 형 아니고 슈아 형 아니고 버논이 형, 원우 형, 승관이 형 이 셋 중에 한 명쯤 꼭 있을 것 같아 나는.
야, 슈아 진짜 아니야? 슈아 아니야?
나도 승관이가 승관이가 약간 그게 와.
야, 그, 아니, <laughs> 야, 디노야.
어?
여섯 명 중에 세 명 고르고 한 명 꼭 있을 것 같다면 확률이 너무.
마피아
난 도겸, 이찬, 원우, 슈아, 승관이 한 명 꼭 있을 것 같아. 아, 두 명 꼭 있을 것 같아.
야, 그러니까 나도.
야,
아 진짜
야, 니, 야, 니 빼고 아니라는 거냐?
두 명 꼭 있을 것 같아.
도겸, 디노, 슈아 중에 한 명 꼭 있을
진짜 버논이 형이다. 아니 진짜 버논이 형이다.
진짜 나야?
버논이?
어 진짜.
야, 최번호 가. 최번호 갈래?
나 아닌데.
아, 그래, 가자, 가자. 한번 가자.
아 진짜 버논이 형이다.
빨리 끝내고.
오케이, 버논이는 최후의 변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판 하든 가자.
저 아닌데, 어, 뭐,
버논이 아닌가?
악닌데. 악닌데.
아닌데는 뭔데?
버논 아닌데.
<laughs>
야, 저, 저거 죽여야겠는데?
나 진짜 아니야.
죽여야겠는데.
나 진짜 아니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좋다.
죽었습니다.
자, 죽은,
선량한 시민 버논이가 죽었고요.
죽은 세레머니 가겠습니다.
마피아가 승리했습니다. 마피아는 자신의 정체를 밝혀주세요.
와.
누구야?
디노 원우야?
거기 너야, 인마, 승관아.
I'm the mafia.
승관아, 너라고.
에이.
승관이 맞지?
어,
승관
배우 보자.
승관이, 원우.
원우였습니다.
섭외
와.
디노
와,
때 가지고
바보.
내가 말했지.
근데, 근데 너네
노는 녀.
내가 원우라 했지, 내가 처음에.
오늘, 음, 너네 오늘 진짜 못한다, 마피아.
이게
근데 이렇게 하니까
I'm the mafia.
카메라로 하니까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보여.
아, 그래.
더 더 모르겠어.
안 보여, 안 보여.
순간 진짜 너는 진짜 너는 너는 진짜
어, 잘 안 보여서.
어젯밤에 down, you don't even know.
아, 지금 근데 이걸로 마피아 하기 훨씬 맘 편할 거야.
누구일까 마피.
훨씬 맘 편할 거야.
어, 그렇긴
그치.
맞아, 훨씬 맘 편해.
하다. 어.
스, 승관이 내가 승관이 몰아갔을 때 약간 좀 쫄렸겠다.
어.
형이 해줘야지.
아, 어. 시민들 시민들 죽는 모션 하면서 죽어.
오케이.
싫어.
그리고 마피아는 박수 치시면 되겠습니다.
싫어, 싫어.
하나, 둘, 셋.
싫어.
<laughs> 이야.
싫어.
도겸 죽어야 돼.
아, 죽어야 돼?
아, 진짜?
도금, 도금이 죽어야지.
싫어.
안녕.
네, 고생하셨습니다, 모두들.
어젯밤에.
고생했어요.
안녕.